가정원의 남을 살리는 봉사로 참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신 운재 스님이십니다. 여러분, 감사의 박수, 자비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스.
고맙습니다. 이어서 한지일님이십니다. 영화배우 한지일님. 여러분, 오래간만에 브라운관에서 뵙다가 직접 보니까 어떻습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외로운 삶을 찾아다니며 오십일 년간 꾸준한 봉사활동을 하신 우리 자랑스러운 무비스타 한지일님이십니다. 자랑스럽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어서 환경 분야로 함께하겠습니다. 주식회사 미천환경의 김동수 대표이사님. 산업 폐기물 처리 관련 정책상 문제점의 개선 방안을 제안해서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든 주인공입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보건복지 분야의 중앙보훈병원의 윤영미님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윤영미 부장이십니다. 가정간호 제공으로 국민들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제고하신 윤영미 부장이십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훌륭한 의사보다도 고마운 의사가 좋습니다. 이어서 사회안전 분야의 안용노님, 에스텍 삼십일 대표이사이십니다. 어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차별화된 건설안전 기술로 건설산업의 재해를 예방하고 안전을 선도하여, 어, 우리 건강과 사회 복지를 위해서 애써주신 소중한 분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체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회장님은 잠시만 계시기 바랍니다. 자, 회장님은 잠시만 무대에서 계셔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자랑스럽습니다. 행복하세요? 자, 오늘 선정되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의 박수 함성!
고맙습니다. 자, 이제 아, 지금 자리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저 이제 마지막 약속드린 대로 이제 곧 어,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